자, 금성교과서 3과 분석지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3단원 핵심 포인트 여기 한번 잠깐 볼래? 3단원 핵심 포인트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 자습서에서 보면 요번 파트에선 간접의문절하고 요 과거 완료, had 플러스 pp 이 두 가지 시제에 대해서 문법상으로 찍어놨어. 그러니까 요거는 이 교과서를 보시면서 분석할 때 반드시 분석을 해서 확인해야 되는 포인트겠죠. 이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쌤이 여기서 이제 일단은 분석을 해 놓은 게 일단 진아라는 애가 이제 주인공인데 걔는 노란색 동그라미로 이렇게 해놨고요. 진아의 할아버지는 이렇게 네모난 하늘색으로 표시를 해놨고 진아의 아버지는 이렇게 세모로 하는 이 보라 색깔로 이제 표시를 해두었어요. 등장 인물이 좀 많은 만큼 헷갈릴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놨으니까 보시면서 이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서부터 볼게요. Our digital family album. 우리의 디지털 뭐야? 가족 앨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Gina won first prize. 진아는요 1등 첫 번째 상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win이라는 거는 원래는 이기다라는 동사죠. 하지만 여기서 차지하다라는 동사까지 들어갈 수 있어. 그래서 그 첫 번째 상을 받았습니다. In the school singing contest. 그 학교 노래 자랑 대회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노래 대회에서 그 첫 번째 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쌤이 여기서 좀 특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보통 first, second처럼 이렇게 서술 표현인 경우에는 앞에 관사 the가 붙게 되어 있거든. 근데 얘는 그냥 1등상 이렇게 하고 좀 편하게 써줬어요. 그러니까 the가 없다는 거. 왜냐면 교과서가 대빵이니까 내신에서는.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아, 이 first 앞에 the가 없었지 라고 좀 기억을 해두고 들어가세요. 진아가 1등상을 탔대. 다음 문장 보실게요. She chose a popular song from the 1980s. 자, 그녀는요 선택했습니다. 어떤 대중음악을 선택했습니다. Popular면 대중적인, 유명한 이란 형용사죠. 그래서 팝송이잖아. 팝송. 팝송이 이거 popular song을 줄임말이죠. 그래서 팝송이라고 얘기하는 거, 다시 말해서 대중음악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 1980년대에서 있는 대중음악을 선택했다 이런 말이겠죠. 자, 여기 시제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일단은 과거가 기본 시제야. 알겠지? 이 과거를 기준으로 했을 때 거기보다 더 앞선 시제는 대과거. 그 이후의 시제는 현재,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기본이 과거 시제라는 건 좀 기억해 주세요. 기본 여기 써놓을게요. 기본이 과거 시제다. 서술 시점들이 다 과거입니다. 그녀는 선택했습니다. 팝송을 1980년대에서 있는 팝송을 선택했죠. 뭐 하기 위해서? To sing in front of all the students. 자, 모든 그 학생들 앞에서, in front of는 전치사죠. 앞에서 노래를 하기 위해서요. 오케이? 노래를 하기 위해서 그 팝송을 선택했죠. Gina's best friend 은지 recorded the performance on her cell phone. 이렇게 나왔습니다. 진아의 최고의 친구, 가장 친한 친구인 은지가요, recorded. 어떻게 했습니다? 녹화를 떴대. 녹화하였습니다. The performance, 그 공연을 녹화하였다는 거죠. On her cell phone. 그녀, 은지 얘기하는 거지. 은지의 핸드폰에, 오케이? 은지 핸드폰에다가 공연을 녹화했다 이런 말이겠죠. After the contest, 그 대회 이후에 Gina showed a video file to her parents. 진아는요 보여주었습니다. 누구를? 그 비디오 파일을요. 누구한테? 그녀의 부모님한테. 이때 show라는 동사는요 사형식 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사형식 타동사니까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얘를 show 하고 간접 목적인 her parents 쓰시고 the video file이라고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간접 목적어 나오고 직접 목적어 나오고, 이 간접 목적어가 show라는 동사는 그냥 보여주다기 때문에 당연히 전치사 to를 쓰는 거죠. for를 쓰지 않겠죠. 오케이? 왜? give의 의미만 있잖아. 주는 거의 의미만 있으니까. 이해되죠? 여기서 the video file이라고 얘기한 건 당연히 누구겠어? 은지가 cell phone으로 저장한 그 공연 저장한 파일이겠죠? 그걸 부모님한테 보여줬대요. Gina's father said. 진아의 아버지가 말을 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죠. 여기서부터 이 전체가 Oh, your grandfather should watch this. 너의 할아버지께서 이거를 꼭 보아야만 해. This song is one of his favorites. 이 음악은 그의 가장 좋아하는 음악들 중의 하나야. 이런 말이지. 자, 여기서 일단 시제부터 확인할게요. 봐봐. 지금 이 시제는 여기 보시다시피 뭐가 나와있니? 여기 봐봐. 여기 이 큰 따옴표로 칠한 거는 어떤 시제야? 이 말이 무슨 시제인 거야? 자, 저 큰 따옴표는 그때 당시에 아버지가 말한 거 그대로 가져오는 거죠. 맞아. 이거를 직접화법이라고 하죠. 맞아요. 그때 당시에 말했던 말을 그대로 인용해서 갖고 온 거. 인용한 거죠. 인용. 그러니까 시제는 당연히 뭐예요, 여기서? 현재가 되겠죠. 맞아. 아버지가 말씀을 하신 거야, 물론. 하지만 그때 말했던 내용은 다 뭐야? 아버지가 말했던 그 말, 그때 그 말했던 그거 자체로 갖다가 큰 따옴표에 넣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현재를 넣어줘야지. 됐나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시험 포인트는 뭐냐면 one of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나오게 되어 있어. 알겠지? 왜냐면 여러 개들 중에 하나니까. 하나를 뜻하는 건 여러 개들 중에 하나 이렇게 뜻하게 되려면 뒤쪽에 뭐가 나야 돼? 선택하는 그 뭐야 전체 풀이 복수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favorite이라고 명사 나오면 안 됩니다. favorite songs를 줄임말이기 때문에 favorites s 붙인 것까지. 알겠죠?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Gina wanted to send the video file. 진아는요 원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요. 이 목적어 전체가 여기 들어가지. 그 비디오 파일을 보내는 것을 원했다. 누구한테요? To her grandfather right away. 그녀의 할아버지에게 바로 이란 말이죠. 자, 이때 있잖아. send란 동사도 어떤 동사야? 사형식 동사로도 쓸 수 있단 말이야. 지금 얘는 삼형식이죠. 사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To her grandfather 이 부분을 직접 목적어, 아, 간접 목적어 파트로, the video file을 직접 목적어 파트로 이런 식으로도 바꿨을 수 있다는 거죠. 대신 for를 쓸 수 있을까 없을까? for는 당연히 안 되겠죠. 왜? send란 동사는 give의 의미만 있잖아. 주다라는 의미.
됐어요? 진아는 그녀의 할아버지한테 그 파일을 직접 바로 전달하는 것을 원했죠. But she realized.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여기 보면 명사절 대신 생략돼 있죠. He didn't have an email address or smartphone. 이렇게 나왔죠. 그녀의 할아버지가 뭘 갖고 있잖아. 어떤 이메일 주소를 갖고 있지 않고 또는 뭐를 어떤 스마트폰을 갖고 있지 않다. 이거 둘 중에 하나도 안 갖고 있어. 이런 말이지. 됐어요? 이거를 깨닫게 됐다는 거죠. She felt sorry. 그녀는 굉장히 유감스러웠습니다. 유감스럽게 느꼈습니다. 이런 말이죠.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여기서 this가 하지 말 누굴까? 요거지. 할아버지가 이메일 주소나 뭘 갖고 있지 않다는 거야. 스마트폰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스럽게 느꼈지. 됐어요? Because 왜냐면 she had no choice but. 자, 여기서 이 표현을 조금 기억해두고 가세요. 서술형은 물어볼 수 있으니까. Have no choice but 동사원형은 자, 봐. 이 but은요, except 의미야. 뭐뭐를 제외하고. 설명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봐봐. Except to 동사원형. 그러니까 to부정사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선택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 돼. 다시 뭐라고? to부정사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선택도 갖고 있지 않다. 이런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묶이겠죠. 이해되나요? 원래 전체 뒤쪽에 동명사밖에 명사가 들어갈 수 없죠. 하지만 이때 to부정사는 but이라는 접속사, 연결사와 비슷한 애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묶여서서 to부정사 들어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to부정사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선택도 가질 수 없다. 다시 말해서 to부정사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이 되겠죠. 이거랑 똑같은 표현은 cannot but 동사원형. 이것도 except 의미야. 동사원형 하는 걸 제외하고는 할 수 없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되나요? Cannot help but 동사원형. 똑같아요. 동사원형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help 할 수 없다. 이때 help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avoid 의미예요. 알겠나요? help는 무슨 뜻이라고? avoid 의미. 피하다의 의미죠. 됐어요? 그러니까 동사원형을 제외하고는 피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자, 그리고 이 but이라는 애가 이제 중간다리 역할을 없애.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 그러면 help가 뭐야? avoid랑 똑같다며. avoid는 뭐를 취하는 준동사 포인트 1에서 뭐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였지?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였죠? 그래서 cannot help ing 형태 들어가죠. 되나요? Ing 하는 것을 피할 수 없다. 이런 말이 되겠죠. 똑같아요. cannot choose 선택할 수 없어. but 동사원형 이렇게 되는 거지. 동사원형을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선택할 것이 없다. 다시 말해서 이 모든 표현이 다 뭐냐면 뭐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랬을 때 이 동사들을 갖다가 지금 보면 다 현재형이잖아. 이거를 갖다가 과거로 바꾸고 싶을 때는 다 뭘로 바꿔줘? could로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를 had나 have는 had로 바꾸셔야겠죠. 그러니까 해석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녀는 어떠한 선택도 갖고 있지 없었기 때문에, 그녀가 어떤 선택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지금 과거 시제니까 다 과거를 맞춰준 거죠. 그녀가 어떤 선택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but to wait 기다리는 것을 제외하고는.
뭐 할 때까지? Until she could visit her grandparents. 자, 그녀가 그녀의 할아버지, 저기 조부모님 댁을 방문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선택도 할 수 없었다 이런 말이지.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야? 그녀가 할머니 할아버지 댁을 방문할 때까지 무조건 기다려야 됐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를 해서 설명하자면 visit란 동사는 그대로 타동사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대로 목적어를 바로 써야 돼. visit to 뭐 전치사 이런 거 붙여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Here is her story. 원래는 이거를 이렇게 보셔도 돼요. here나 there를 갖다가 뭐라고? 형식 주어. 뒤에는 그렇게 쌤이 봐놨거든. 형식 주어로 보시고 얘를 동사, 보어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아, here나 there가 유도부사여서 뒤쪽에 주어 동사라 도치된 거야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그녀의 이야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I visited my grandmother, 아, grandfather, 내가 우리 할아버지 댁에 방문했었을 때, 과거 시제 계속해서 가고 있죠. He used to tell me about when he was my age. 이렇게 나왔죠. 자, 그는요, 뭐 하곤 했다? 나에게 말을 하곤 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When he was my age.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이네요. 보이나요? 의문사 주어 동사. 얘 뭐야? 간접 의문문절 명사절이죠. 다시 말해서 그가 나의 나이 또래였을 때에 대해서 나한테 말을 했다, 말하곤 했다 이런 말이죠. 되나요? 자, 여기서 쌤이 used to 동사 원형에 관련된 표현을 적어놨는데 used to 동사 원형은요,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조동사 would랑 비교해서 써서지. 맞아. 근데 used to 동사 원형 말고 be가 붙으면 조금 의미가 달라지죠. be used to 동사 원형과 be used to ing 요 두 가지. 봐봐. be가 있고 없고를 일단 구분하셔야 돼요. be가 있는지 없는지 구분. 없을 때는 would랑 비슷해. 뭐뭐 하곤 했다. 있다라고 뜻 있을 때는 뭐냐면 그냥 수동태야. 둘 다. 사용되어졌다, 사용되어졌다. 근데 얘가 뭐야? to부정사니까 이때는 문장이 여기서 만약에 주어가 있다고 하면 주어, be동사, 얘가 pp로 보어로 문장이 끝났지? 그러니까 뒷부분 얘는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용되어졌다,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요건 전치사 to라면 ing 하는 것 쪽으로 계속해서 사용되는 거잖아. 그 말인 즉슨 얘가 거기 계속 사용되니까 아, 결국 익숙해지다 란 말로 바뀝니다. 이해되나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used to 동사원형인데 이걸 갖다 선생님들이 be used to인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또는 used to 동사원형인데 여기다 ing인지 동사원형인지 물어볼 수도 있고요. 경우의 수는 많습니다. 반드시 이 표현을 외워두고 들어가셔야 돼요. 다시 내가 우리 할아버지 댁에 방문했을 때 그는 나에게 말을 하곤 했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가 내 나이였을 때에 대해서 이런 말이지. 내 나이 또래였을 때에 대해서. I have heard it hundreds times. 나는요 그것을 들어왔습니다. 무슨 말이야? 할아버지가 매번 어떻게 하는 거야? 나한테 말을 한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과거서부터 계속 꾸준히 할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 시제가 당연히 have 플러스 pp가 들어와야죠. 맞아요? 나는 그것을 들어왔습니다. 그 이야기를. 그 이야기에 대해서 엄청 많이 hundreds of times 수백 번 들은 거죠. So I already know. 나는 이미 알고 있었죠. 여기 아래 있는 것을요. 얘를 간접의문절로 보셔도 되고 anything which로 쪼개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절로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나는 이미 알고 있었죠. 뭐를? What he will say. 그가 말할 것을 알고 있었죠. say 뒤쪽에 목적어 지금 빠져 있잖아. 이 what이 그 목적어를 대신한 거죠. 맞아? 자, 무엇을 그가 말할지를 내지는 그가 말할 것을 알고 있었다. 둘 다 해석 상관없습니다. 뭐 이후에? After when I was your age. 내가 너희 나이였을 때는 이런 말이지. 지금 보면 큰따옴표 들어가지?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던 거 그거 그 말 그대로 갖고 온 거죠. 얘는 직접 화법이겠죠? 자, one of his least favorite things. 자, 그의 가장 덜 좋아하는 것들 중의 하나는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나온다고 했죠? thing은 나올 수 없습니다. 알겠죠? 그 가장 좋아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was any kind of digital device. 어떤 거야? 디지털 기기의 어떤 종류이다. 다시 말해서 그는 디지털 기기 종류를 진짜 싫어해 이런 말인 거지. 됐나요? 다음 문제 보실게요. This time 이번에는요. 부사죠. I thought 나는 생각했습니다. 이렇게요. 당연히 이 뒤에는 뭐 생략돼 있겠어? 명사절 that이 생략돼 있다고 보셔야겠죠. 나 뭐라고 생각한 거야? I thought I could change his mind. 내가 그의 할아버지의 마음을 갖다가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나는 생각했죠. 이 thought하고 could는 지금 시제 계속 일치시켜서 가고 있어요. Because he really enjoyed watching my singing performance on my phone. 이렇게 나왔죠. 그가 우리 할아버지가요 정말로 뭐 했기 때문에? 즐겼기 때문에요. 뭐 하는 것을? 나의 singing performance 노래 뭐 하는 거야? 공연을 노래하는 공연을 보는 것을 즐겼기 때문에 on my phone 내 핸드폰 위에 있는 내 핸드폰으로 이렇게 쓰셔야 되겠죠? 핸드폰으로 나의 노래 공연을 가는 거 보는 것을 갖다가 즐기셨기 때문에 나는 우리 할아버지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 거라 나는 생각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enjoy라는 동사가 준동사 포인트 1 무슨 동사였어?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동사였죠. 그래서 watching. To watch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다음 문제 보실게요. I told him. 나는 말을 했습니다. tell이라는 동사는 대표적인 4형식 타동사죠. 3형식으로도 써. 하지만 4형식으로 여기서 쓴 거야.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파트가 여기까지. 그 다음 줄까지가 직접 목적어 파트죠. 나는 말을 했습니다. 그에게 여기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 봐봐. 또 큰 따옴표 들어갔지. 이거 뭐야? 그때 당시에 말했던 상황 그대로 갖고 온 거죠. 이런 거 직접화법이라고. Grandpa, 할아버지, I really want you to have my smartphone. Have a smartphone or an email address. 할아버지, 나는 정말로 원합니다. 자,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 목적보어 하는 것을. 나는 정말로 원합니다. 당신이 뭐 하는 것을? Have a smartphone or an email address. 할아버지가 뭐를? 스마트폰 또는 어떤 이메일 주소를 갖기를 원합니다. 이런 말이죠. If you use it, 당신이 할아버지께서 그것을 쓰신다면. 자, 여기서 왜 them이 아니라 it으로 받았을까?
윗파트에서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 smartphone or an email address. 이 말인 즉슨 뭐냐면 A 또는 B야. 둘 중에 하나만 가리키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가리킬 때는 하나만 갖고 오는데 둘 다 뭐야? 단수죠, 지금. 그래서 it으로 받은 거야. 알겠어? 복수가 아니라 or이기 때문에 단수로 받은 거라고. 알겠나요? them 쓰지 않습니다. 당신이 할아버지께서 뭐 한다면 스마트폰 또는 이메일 주소를 사용하신다면요. We can share many things and talk more often. 이렇게 나왔죠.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공유할 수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뭐 할 수 있습니다? 말할 수 있어요. 이런 말이지. 이렇게 말을 한 거죠. 다음 문제 보실게요. However, 그러나 my grandfather kept, keep은 동명사 목적어로 취한 동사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어죠. My grandfather, 우리 할아버지께서 유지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을 유지했죠. Saying 타동사니까 목적어 여기까지 다시 들어가시겠죠. That it would be too difficult to use a smartphone or email. 이렇게 나왔죠. 자, 그것은 너무나 어렵다라고, 어려울 것이다라고 말을 했다는 거지. 다시 우리 할아버지가 뭐 했다고? 그것이 너무나 어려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걸 계속했다, 유지했다 이런 말이지. 됐나요? 뭐 하는 게? 진주어 여기 들어있죠? To use a smartphone or email. 스마트폰을 쓰거나 또는 이메일을 사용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울 것이라고. 됐어요? 이거 so that 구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So that 구문으로 바꾸시면 it would be so difficult. 여기는 지금 직접 화법이니까 할아버지께서 I가 되겠죠? That. 하지만 여기는 간접 화법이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뭐가 되겠어? He라고 바꾸셔야겠죠? That he 뭐하는 거? Could not use 이 정도로 바꿀 수 있겠죠. 맞아? Too to 용법이기 때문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는 말이니까 so로 바꾸시고 여기는 not을 넣어주셔야겠죠. 시제는 지금 과거니까 could로 바꿨습니다. 알겠나요? 자, 똑같습니다. 여기 부분이 당연히 뭐겠어? 뒷부분은 이렇게 뒤에 나오는 건 이건 진주어 파트가 되겠죠. 됐나요? 이렇게 된다고. Saying that it would be so difficult that he could not use a smartphone or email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죠. 다음 문제 보실게요. He believed. 그는 믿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믿고 있었어요. that절 이하라고요. 여기가 목적어죠. Digital devices worsen the generation gap. 이렇게 나왔죠. 자, 디지털 기기들이 worsen, 악화시키고 있다, 악화시켰다라고 the generation gap, 뭐를? 세대 간의 갭. 다시 말해서 세대 차이를 더 악화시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고 계셨습니다. I wonder, 나는 궁금했습니다. Why he held on to his negative attitudes toward digital technologies. 이렇게 나왔죠. Hold on이야, hold on. On 여기서 부사예요. 계속해서 잡고 있다는 말은 stick. Stick이랑 같은 말이야. Stick. Stick의 과거가 stuck이죠. 맞아. 고수하다는 뜻이야.
이해되나요? 그래서 나는 궁금했습니다. 왜 그가 고수하는지를. 그래서 내지는 그가 고수하는 그 이유를. 이해됐어요? 지금 의문사, 주어, 동사 순이니까 얘도 모르겠어. 간접 의문절이네. 쌤이 여기 파트에서 문법 간접 의문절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간접 의문절은 무조건 다 체크하시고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난 정말 궁금했습니다. 왜 그가 고수하는지를. 뭐 하는 쪽에? To 하는 쪽에. To his negative attitudes. 그의 부정적인 태도에 고수하는지를. Toward digital technologies. 디지털 뭐야 기술들 쪽으로 향하는 부정적인 태도를 고수하는지를. 오케이. 궁금했다는 말이죠. 다음 문제 보실게요. I found it hard to narrow the gap between us. 나는요 알게 됐습니다. 그것이 어렵다라는 것을. 됐어요? 여기서 갑자기 it이 갑툭튀란 말이야. 이해되나요? 이 it은 가목적어입니다. 진목적어 파트는 뒤에 to부정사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that을 어떻게 해야 돼? 쓸 수 없다라는 거야 지금. 가목적어 파트는 뭐야? 당연히 it으로 갖다 쓰셔야 돼요. 똑같이 가목적어, 진목적어, 가주어, 진주어. 이 파트는 어디 파트야? to부정사 파트니까 narrowing도 안 되겠죠. 다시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힘들다라는 것을. 여기 형용사예요. 힘든 형용사. 뭐 하는 것이? To narrow the gap between us. 할아버지와 나 사이에 있는 그 뭐를 격차를 줄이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나 알아차렸죠. So I said, 나는 말했습니다. To my father. 우리 아버지한테 말을 했죠. 자, 말을 하는 거의 진짜 목적은 어딨냐면 여기야. 됐어요? Say는요 3형식으로만 씁니다. Say는 3형식으로만 쓴다. 그러니까 to my father로 쓰셔야 돼요. 만약에 tell이라고 바꿨으면 어떻게 돼? Tell 하고 간접 목적어 my father 그대로 오셔야죠. 전치사 to 빼셔야 돼요. Tell my father 이렇게요. 이해되나요? 뒤쪽이가 직접 목적어가 되겠죠. 하지만 say라는 동사를 썼기 때문에 전치사 to를 무조건 넣어주셔야 되고요. 오케이? 여긴 tell 쓰면 된다 안 된다? Tell 쓸 수 없다. 알겠나요? 자, 보실게요. 나는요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한테. 아, 조금 잘못 설명했습니다. Tell을 쓸 수 없다라기보다는 say를 썼을 때는 to를 반드시 집어넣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said my father 요거는 안 된다. 요렇게 기억을 하시는 게 더 낫겠네요. 나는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한테 뭐라고? 이거 직접화법이죠. 맞아? Grandpa simply can't understand my generation. 할아버지가 그저 나의 우리 세대의 세대를 이해하지 않으셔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됐나요? 다음 거 보실게요. 자, after having dinner at my grandparents' house. 자, 저녁을 먹고 난 후에 우리 할아버지 댁, 우리 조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서 이런 말이겠죠.
됐어요? 이건 접속사 살아있는 분사구문입니다. 이거를 갖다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자, 똑같이 I가 주어였기 때문에 지워졌을 거란 말이지. 그리고 시제는 어떻게 써? 같았으니까 ing 바로 바꿨겠죠? having pp 아니잖아, 지금. 그러니까 뭐야? After I had dinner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 I received a message. 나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With two photos from my father. 우리 아버지로부터 뭘 갖고 있는? 오케이. 우리 아버지로부터 뭘 갖고 있는? 두 가지의 사진을 갖고 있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나요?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Gina, what do you think about these two photos? 너는 무엇을 생각하니? think의 목적어 지금 없지? 맞아? 이 what이 그걸 대신한 거죠. 너는 무엇을 생각하니? About these two photos. 이 두 가지 뭐야? 사진들에 대해서 이런 말이죠. 됐나요? 당연히 이 두 가지 사진은 여기 있었던 이 두 가지 사진이겠죠. 자, 똑같아요. 지금 말을 하는 시점이 다 어때? 그는 말을 했다라고 과거로 쓰고 있지만 실제는 뭐야? 큰 따옴표로 뭐 하는 거야? 직접 그때 말했던 거 인용했기 때문에 현재인 거야, 현재. 여기는 현재겠죠. 됐나요? 자, 여기서 하기 전에 쌤이 숫자 세기에 대해서 그냥 설명을 할게요. 물론 여기 파트에는 나와 있진 않지만 만약에 학교 선생님들이 꼬아서 내시면 나올 수도 있어요. 보세요. 숫자를 셀 때는 일단 숫자가 정해져 있는지 정해져 있지 않은지 확인하셔야 돼요. 알겠나요? 숫자가 정해져 있을 때는 포인트가 뭐냐면 앞에서부터 숫자가 예를 들어서 5개, 10개 이렇게 정해져 있다 쳐봐. 그러면 하나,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세어나가다 보면 마지막에 남은 개수가 몇 개인지 알아, 몰라? 당연히 알 수 있죠. 그 남아있는 거라는 거는 너네가 알고 있잖아. 한 개 남았는지 두 개 남았는지 세 개 남았는지. 그게 어떻게 된 거야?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관사 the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남은 것이 한 개면 the other, 남은 것이 두 개 이상 복수면 the others 이렇게 되는 거지. 됐나요? 만약에 숫자가 정해지지 않다면 남은 것이 몇 개인지 절대 알 수 없잖아. 그때는 the를 붙이시면 안 됩니다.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때는 그냥 others, s까지 붙여서 쓰셔야 돼요. other는 쓰면 안 돼요. other는 그냥 지 혼자 쓰는 형용사야. 알겠나요? 자, 윗글에서는 사진을 두 장으로 숫자를 정해놨잖아, 지금. Two photos, two photos. 맞아. 그러니까 앞에서 the first photo라고 얘기를 해주면 뒤 다음 장 하나 남은 거 알지? 그때는 뭐라고 해야 돼? The other 이렇게 해봐야지. 아니면 the other photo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Others, another, the others는 쓰면 될까 안 될까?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다 안 되는 거야. The other 한 장만 남아 있어야 되죠. 됐나요? 쌤, another는 왜 안 돼요? 남아있는 게 한 장밖에 없잖아. 그때 이제 마지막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another 써? 그땐 the라고 붙여주셔야죠. 이해되나요? 자, 다음 문장 한번 보실게요. 야, 너 이거 아버지가 말하는 거죠. 이 두 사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무엇을 생각하니? 이렇게 말하는 거지. you는 누구야?
선생님, you는 체크 안 했네. You가 누구야? 진아죠, 진아. 됐나요? The first photo was in black and white. 자, 그 첫 번째 사진은요, was 자, 검은색과 흰색인 안에 있었다. 다시 말해서 뭐야? 흑백 사진이었다. 이런 말이죠. And it was taken. 그것은요, 그 첫 번째 사진이요, was taken. 찍혔습니다. When my father was very young. 찍혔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매우 어렸을 때 찍힌 거다. 이런 말이지. In the picture, 그 사진 속에서 all the family members were eating some fruit together. 모든 그 가족 구성원들이 먹고 있었습니다. 몇 가지 과일을요. Together, 함께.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 여기 부분은 그냥 넘어갈게요. 능동인지 수동인지 물어보는 거야. 이건 당연히 수동태일 수밖에 없겠죠. 됐어요? took이라 나오려면 뒤에 something이라는 명사 나와줘야 되는 거고. 얘 타동사니까. 다음 5번 문장 보실게요. As I saw their smiling faces in the picture. 자, 내가 자, 내가 보았을 때, 여기 as는 때야. 내가 보았을 때 그들의 웃고 있는 얼굴들을 그 사진 안에서 이런 말이지. 쌤, as는 도대체가 어떻게 해석을 하나요? 얘들아, as는 시, 이, 양, 조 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시, 이, 양조대로 먼저 넣어보면서 해석하시면 돼요. 알겠나요? 물론 시, 이, 양조 전에 시간이 가장 많이 쓰고 그 전에는 양태로 가장 많이 쓰죠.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 뭐뭐로서, 뭐뭐로서. 이건 전치사일 때 많이 쓰고요. 알겠나요? 이 부분은 좀 기억하세요. as는 어떻게 된다고? 뭐뭐로서 전치사로 많이 쓰고 접속사일 때 뭐뭐와 같이 그 다음에 시, 이, 양조 순서들을 넣어주신다. 내가 그들의 자, 웃고 있는 얼굴들을 보았을 때 그 사진 안에서 I could feel real happiness. 나는 진짜의 행복을 느낄 수 있었다. 지금 시제 다 과거기 때문에 계속 과거 시제 갖고 있습니다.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the second photo was totally different. 두 번째 사진이요, 완전히 완전히 달랐습니다. My father had taken this photo before we had dinner. 자, 여기서 보시면요, 요 두 가지를 비교하는 시제가 나온 거야. 어떻게 된 거냐면, 자, 우리가 과거에 저녁을 먹은 거야, had dinner. 이해되나요? 근데 아빠가 뭐냐면 그 저녁을 먹기 전에 사진을 찍은 거지. 이해되나요? 그래서 had taken 나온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시제 문제로 had taken이야 아니면 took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과거 시제 쓰시면 안 돼요. 알겠어요? 이건 뭐야? 밥 먹을 때 똑같이 같이 찍은 거야. 근데 밥 먹기 전에 찍은 거래잖아. before란 말이 있으니까. 됐나요? 우리 아버지는요, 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Before we had dinner. 우리가 저녁을 먹기 전에요. 다음 문제 보실게요. 자, 그 사진에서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I was playing online games. 나는요, 온라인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On my smartphone. 내 핸드폰 상에서. 됐나요? And my brother was talking with his friends. 내 남동생은요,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친구들과 함께. 뭐 하면서? 여기도 분사구문이야. 접속사는 없고요. 그냥 using a mobile messaging app. 모바일 뭐야? 메시지 보내는 어플리케이션 앱을 사용하면서 이런 말이죠.
뭐 하는 동안? While my grandfather was just watching TV. 우리 할아버지가 단지 TV를 보시고 계신 동안에 이런 말이죠. 이거 접속사가 있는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 있어요. 주어는 다르니까 살려놓으시고 여기 있는 거를 being으로 바꾸시면 없어지겠죠? While my grandfather just watching TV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문단 보실게요. There seemed. 거기선 보였습니다. 형식 주어로 보셔도 돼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There seemed. 거기는 보입니다. 뭐인 것처럼? To 이하인 것처럼. To be an invisible wall separating us from our grandfather. 이렇게 나왔죠? 자, 어떤 보이지 않은 벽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어떻게 하는? 우리를 나누는, 분리시키는 그런 벽이죠. 뭐로부터? From our grandfather. 우리의 할아버지로부터. 이런 말이죠. Separate A from B. A를 나누다, 분리시키다 from B. B 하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됐나요? Seem이나 appear라는 동사는요, to부정사를 보어인 것처럼 취한 거죠. 보어로 취하죠. 그러니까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여기서 잠깐 끊고 가겠습니다.